안녕하세요. 청소년 상담사 청소년 이해론입니다. 자, 이번 과목은 청소년 이해론. 말 그대로 청소년에 대한 모든 내용인데, 자, 우리 이제 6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청소년 심리, 청소년 문화, 청소년 복지, 청소년 환경, 청소년들 문제 이론, 그리고 청소년들의 문제 행동. 이렇게 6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말 그대로 청소년의 모든 것, A부터 G까지 담겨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첫 장이 청소년 심리입니다. 청소년 심리가 되어 있죠. 자, 봅시다. 청소년의 개념 및 정의, 의의에 따른 정의. 말 그대로 청소년이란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 자, 어원을 보세요. 청소년이란 청년과 소년을 함께 지칭한 말로, 영어에서는 두 가지로 해서 이제 adolescent라서 adolescent 상당히 좀 잘 안 쓴 단어입니다. 이것은 청년, 청소년, 청년, 남자, 여자 말할 때 adolescent 이렇게 말하거든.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들 뭐 아이돌이라는 것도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 사실은 아이돌도 adolescent라고 하고, youth란 말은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들 youth가 더 많이 쓰지. 이 두 가지 개념을 포괄한다 그랬어요. 내포한다. 자, adolescent는 주로 육체적 성장의 측면, 말 그대로 청년 남녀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이렇게 성숙한 사람은 adolescent라고 하고, 최근에는 인지, 정서, 사회적 측면의 성장 및 성숙을 포괄한다. youth는 사회적인 용어입니다. 사회적 맥락에서 흔히 사용되며 청소년의 자율성과 책임성, 시민성 등을 강조한다. 여러분들 뭐 유스 호스텔 이런 말 들어봤죠? 자, 그런 내용인데. 그러므로 청소년은 자, adolescent와 youth가 합쳐진 말로 육체적, 주로 이제 adolescent는 육체적인 뜻인데 그 심리적 발달 과정의 특성과, 그러니까 육체적 심리적 발달이다 그러면 adolescent고, 그 문화적 특성, 사회적 맥락 그러면 youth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개념을 다 포괄시킨다. 그러니까 adolescent와 youth를 다 포괄시켜서 이야기한다 라고 말하고, 또 청소년을 정의할 때 이런 말을 씁니다. 과도기다. 과도기라는 건 잘 알죠. 그 말은 아이와 어른의 중간 단계다. 그 말 아닙니까? 미성숙 아동이 성숙한 성인으로 옮겨간다.
신체, 생리, 심리적, 사회 측면에서 이중적, 아이도 되고 어른도 되고, 어떤 특히 심리적 차원에서는 굉장히 양양성을 띠고 있다, 그런 말 나옵니다만은, 질풍노도다, 홀의 규정이다라고도 말하고, 독일의 그 작가 괴테의 작품에 나옵니다. 질풍노도라는 것은 독일어로는 Sturm und Drang이라 그래요. 질풍은 뭐냐면 원래 바람이라는 것은 원래 달려가잖아요. 근데 질자가 달릴 질자야. 달리는 바람. 그러니까 바람을 더 강조하죠. 노도라는 것은 도는 파도 도자입니다. 파도 성질나죠 원래. 근데 노자가 성낼 노자예요. 성난 파도. 그러니까 아주 격동기다 그런 뜻입니다. 저 부모와의 갈등, 심리적 불안정, 위험 행동도 보이는 시기. 심리적 이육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 이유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유라는 것은? 이라는 것은 원래 헤어진다는 뜻이죠. 이별한다 할 때 이자고. 유자는 뭡니까? 유자는 전 유자입니다. 전유. 그러니까 그런데 육체적 이유는 언제 합니까? 2, 3세 정도 할 때 엄마의 젖을 떼지. 청소년 때는 심리적, 마음에 젖을 뗀다. 그게 심리적 이육이라 그래요. 자아를 찾고 자기 가치를 발견한다. 독립적인 자아 형성, 정신적 의존관계인 부모로부터 이탈. 그러니까 이것은 심리적 이런 건 자주 독립하고 싶어한다. 자신의 판단과 책임한 행동. 부모로 벗어나 친구나 또래 집단에 관심이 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심리적 이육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주변인이라고도 하고 경계인이라고도 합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은, 자, 청소년 같은 경우 12, 3세에서 보통 이제 뭐 20세 전후까지를 일컫는데, 그런 아이들이 지금 유아기 애들에게 가서 놀려고 하면 뭐라 합니까? 왜 어른이 와서 놀려고 하냐 그러죠. 어른들이 노는데 가면 또 왜 애기가 와서 놀려고 하냐. 그러니까 여기도 저기도 섞지 말고 경계에 서 있다. 경계. 주변인이다. 경계인 똑같은 말이야. 주변인. 아동과 성인의 경계 놓인 존재 보호 통제 해제와 성인 의무 면제 지불 유예 상태다. 주변인. 자, 또 제2의 탄생기. 이제 제2의 탄생기를 쓴 말은 루소입니다. 루소가 제2의 탄생기라. 그래서 첫 번째 제1의 탄생은 부모로부터의 육체적 탄생이고, 제2의 탄생은 정신적 자각, 정신적으로 새로 탄생한다 라고 말한 것. 정신적 자각, 독립, 주체 발견, 형성 시기. 루소의 이야기입니다만은 청소년기를 이렇게 이제 정의한다는 것이죠. 과도기다, 질풍노도다, 심리적 이육이다, 주변인이다, 제2의 탄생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학문 영역의 정의, 특히 이제 법률학적인 측면인데요. 연령을 정확하게 규정을 해놨습니다.
청소년 기본법상 청소년 육성정책에 관한 기본적인 사항을 정하고 있는 관계로 그 대상을 9세 이상 24세 이하의 자로 규정한다. 청소년 기본법. 이건 조금 좀 포괄적이고 넓지요. 이건. 청소년 보호법에서는 만 19세 미만. 이건 무슨 개념입니까? 19세가 되면 뭐예요? 19세가 되면 성년입니다. 성년. 그러니까 19세가 되면은 성년이라 그러고, 그 미만은 뭐라 그래요? 아직은 아니니까 미성년이라 그러죠. 미성년자. 우리 미성년자 그럴 때. 그러니까 19세 미만인 자는 청소년 보호법에서 미성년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미성년이, 성년이 아닌, 아니 미자니까 미성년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청소년 활동진흥법 19세 이상 24, 아까 좀 청소년 기본법 같은 말이고, 청소년 복지지원법도 똑같은 맥락이고, 자, 아동복지법에서는 또 18세 미만이라고 또 나와요. 유엔의 아동의 권리에 관한 협약 등 국제적 기준과 같은 게. 여기 자면은 우리나라는 19세 미만을 청소년이라고 그래요. 근데 대부분 선진국에서는 18세 미만. 물론 최근에 우리나라는 성년 미성년의 개념 관계없이 선거권을 또 18세에 줬습니다. 또 그거 보면 또 애매하기도 하고. 이제 형사 미성년자 14세 미만. 형사 미성년자 이것은 책임성 조각사유라 그래서 14세 미만의 소년, 소녀가 범죄를 저지를 때는 형법이 저촉되지 않는다 그래서 형사 미성년자라 그래요. 근로기준법 18세 미만, 역시 아까 말한 아동복지법 같네. 소년법상의 소년 19세 미만자, 역시 또 이제 아까 말한 성년 미성년자 그런 보호처분 대상자도 하고, 그 밖에 이제 게임산업, 음악산업, 공연법은 다 18세 미만 또는 고등학교 재학 중인 학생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률적으로는 조금 여러 가지 차원에서 얘기를 합니다만은, 자, 그것도 한번 참고로 보고. 자, 그 다음에 심리학적인 측면에서 부모로부터 정서적으로 분리, 자아정체감, 아이덴티티, 자아정체감. 앞서 말한 그 심리적 이육이라는 말과 같은 맥락에 보면 되고, 생물학적으로는 육체가 성체가 된다. 그러니까 어른하고 똑같다. 사춘기 시작해서 생식기능, 생식 가능. 이제 이때부터 이제 생식 가능이라는 것은 어떤 맥락일까? 그래서 남녀가 어른으로서 능력을 발휘한다. 그래서 생식 가능이라는 것은 이세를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의미로서 말할 수 있는 것이고, 그게 성체가 된 거니까.
자, 사회학적 측면에서 보면은 회의 시대다. 14, 25 지불주의. 회의란 것은 의심이 많다. 확재, 자기가 어떻게 될 것인가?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다시 말하면 회의라는 말 자체는 아직은 정체성, 아이덴티티가 확립이 안 됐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자주적인 자기 결정이 허용되고, 그렇죠. 대학 진학, 취업, 결혼 다 되지요, 사실은. 이때. 그러니까 이 사회학적인 측면에서도 되고, 물론 또 교육학적인 측면이라고 해서 보세요. 교육학적인 측면이라 해서는 성취인이 되어가는 과정. 물론 성취인, 뭔가를 자기가 취할 수 있는 것. 한국의 사회적 통념은 중고등학교 시기를 일반적으로 청소년기라 라고 말하고, 청소년의 특성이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자, 간단간단히 보면은, 첫째는 급격한 성장, 신체로 성인이 됐다. 아까 성체. 그렇죠? 종전의 불안정성 사라지면서 점진적으로 세련된 양상. 성격 구조에 있어서 원초와 자아가 강하게 표면화된다. 특히 이 성격 구조 원초와 자아. 이것은 이드, 에고. 그렇죠? 누가? 프로이트 개념이지. 자아의식이 발달하여 모든 생활과 행동의 기초를 이루고 자아의식이 높아지는 것과 동시에 자존심, 자기주장, 독립심 강해진다. 뭐 같은 맥락 아닙니까? 각 단계의 심리적 발달이 모든 면을 쌓아 올려서 개성이 뚜렷해진다. 개성. 말 그대로 어떤 독립된 개체로서의 성격을 나타낸다라고 말하고, 자의식 발달과 개성이 강해지면서 부적응현상, 아무래도 사회에 적응하기가 좀 쉽지는 않지요. 자, 문제는 또 아까 성체가 된다 그랬죠? 말 그대로 어른하고 똑같은 그런 이제 신체적인 크기가 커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신체 생적 특성을 보세요. 제2차 성징의 발달과 발달 원인과 영향. 제2차 성징. 아주 쉽게 말하면 여성은 더욱 여성답게, 남성은 더욱 남성답게. 특히 여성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신체적인 변화가 생기고, 여러 가지 뭐 가슴이 나온다든지 이런 신체. 남성 같은 경우는 변성기가 된다. 이렇게 되죠? 그건 호르몬입니다. 남여성 호르몬. 청소년기는 호르몬의 종류와 양적인 변화로 인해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받는다. 불안, 호기심으로 인한 심적 불안정한 상태. 아직은. 조숙, 만숙에 대한 불안감, 열등감, 소외감. 이성에 대한 관심. 특히 프로이드가 말하는 성기기, 생식기라 그래서 남성은 여성을, 여성은 남성을 찾는 그런 시기고, 또 그런 맥락에서 급격한 신체 변화가 일어난다. 그렇죠? 이것은 아까 성체가 되는 것이니까. 신장이 극적으로 성장하는 성장 급등기, 키가 그러니까 뭐 어떤 좀 과장된 표현으로 말하면 어쩝니까? 자고 일어났더니 한 3, 4cm 크더라, 커지더라, 이렇게도 말하고. 청소년이 들어서면서 신장과 체중이 급성장하고 성적인 성숙이 급격히 이루어지는데 이를 성장 폭발. 여자가 남자보다 빨리 시작되고 빨리 완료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청소년기 되면 여자는 10세, 12세 정도. 대략적으로 10세, 12세 그러면은 요즘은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교 저학년까지. 남자보다 한 2살 이상이, 한 2세 이상 빨리 크고 빨리 멈추고. 그렇죠. 성장 급등기는 평균적인 시기이며 개인차가 현저하다. 그렇습니다. 성장 급등기의 개인차는 유전인자, 영양상태, 사회적 환경, 생활양식. 요즘은 이제 뭐 유전인자는 과거에 비해서 많이 좀 약화된 감이 있고, 특히 제가 볼 때 영양상태랄지 생활양식 이런 것들이 성장 급등기, 특히 신장 이런 부분에 많이 작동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제2차 성징 출현이라 제가 앞서도 말했지만은 남성은 더욱 남성답게, 여성은 더욱 여성답게. 그 남성 호르몬은 안드로겐이라 그러고 여성 호르몬은 에스트로겐이라 해서 이게 왕성히 분비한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아주 그 어른으로서 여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마찬가지. 남성도 어른처럼 남자는 키가 크는 것과 동시에 성기가 커지고 음모가 자라며 목소리가 변성이죠. 여자는 키가 크면 가슴이 커지고 생리를 시작, 음모가 자라게 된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육체적인 변화다. 신체의 어떤 변화다. 겉으로 드러난 신체의 변화다 라고 볼 수 있죠. 이 부분은. 자, 문제는 신체의 변화에 따른 심리 변화가 문제죠. 자, 심리 변화가 있는데 보세요. 급격한 변화에 대한 적응 방법의 부지로 인하여 불안감을 갖게 된다. 자기도 모르는 상태에서 자기 신체가 커진 데 대한 불안이죠. 신체 불균형적인 성장으로 자신의 신체에 대한 관심과 불만의 증가. 생리적 변화는 정서적 불안정을 야기한다. 처음으로 겪어본 거니까. 조숙, 만숙. 조숙은 빨리 큰 것이고 만숙은 늦게 큰 것이죠. 이에 따른 자신감, 열등감. 조숙 같은 경우는 자신감이 있을 것이고 또 만숙은 열등감이 생길 수 있고, 그렇죠. 타인에 대한 개념이 생겨나며 타인과의 비교를 통하여 자아의식의 발달, 특히 자아의식, 자아정체성. 청소년기 또 아주 대표적인 내용이죠, 사실은. 자, 자아정체성 확립을 위한 고민과 노력을 한다. 아이덴티티의 어떤 확립. 신체 변화에 따른 심리 변화도 굉장히 크게 작동을 하죠. 자, 일단 신체 변화를 그렇게 봤다면 두 번째 변화는 인지적 특성입니다. 인지적.
자, 인지 발달의 일반적 특징에서 인지입니다. 지금 뇌는 출생 후 급속히 성장하다 청소년기 이후에 느려지기 시작한다. 물론 학자의 견해에 따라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블룸이라는 학자는 그 인지 발달 같은 경우는 12세가 될 때 거의 뭐 90%까지 인지 발달이 끝난다 라고 하는 학자도 있어요, 사실. 지능은 생득적 소질과 타고난 것과 환경적 경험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변한다. 그렇죠? 지능이란 것은 타고난 것, 환경 부분. 지능은 출생 후 10세까지 직선적으로 발달하다. 이후 발달 속도가 완만해지면 20세 이후 정점이 다가. 아까 저 블룸이라는 학자의 제가 견해를 말했죠. 블룸이라는 학자는 지능 발달을 이야기할 때 12세 정도에 한 90%, 80에 90% 정도가 지능이 완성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멈춘다 그랬죠. 정점이 하강. 유동적 지능, 기억력, 도형지각, 지각속도, 귀납추리 등은 대략 청소년 후기의 정점. 결정적 지능, 어휘력, 이해력, 종합력, 평가 등등 성년기 후반까지도 발달. 그렇죠? 이것은. 유동적 지능 같은 경우는 대략 청소년 후반기에 라고 말하고. 자, 인지발달이 그런가 하면은, 자, 추상적 발달 사고를 한다. 추상적. 자, 추상적 사고, 형식 논리, 귀납, 연역. 귀납이라는 것은 개개의 사실들을 알고 나서 마지막 결론을 내린 것이고, 연역이라는 것은 일단 가설을 설정해서 개개의 사실로 나가서 확인한 것이고, 귀납이 연역이야. 이제 귀납 우리식으로 말하면, 국문학적으로 말하면 미괄식이고, 뒤에 끄트머리에 결론이 있고, 연역은 두괄식이고 머리에가 있고, 그런 추상적 사고, 추상적 상징과 은유로 하려고, 본질 원리를 파악하려고 하는 사고, 자신의 사고 자체와 사고 과정에 대한 사고, 뭐 반성, 이런 것은 또 메타 사고라고 하네. 사고 과정에 대한 사고, 메타. 자, 논리적 추리 능력이 발달한다. 뭐 추상적뿐만 아니라 논리적. 논리적이라는 게 결국 뭡니까? 말 그대로 어떤 언어의 앞뒤 부분이 잘 맞춰서 간다고 말이지. 논리사고, 경험적 귀납적 사고, 가설 연역적 사고. 아까 경험이 귀납적이고 가설 연역적이고, 귀납법 연역법 같은 맥락이고, 조합적 사고. 여러 가지를 묶어서 관련 변인들의 관계 설정과 검증 사고를 한다 라고 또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예, 인지적 특성에는 이렇게 추상적, 논리적, 물론 이제 사회인지적인 내용도 있습니다. 사회인지적.
사실 이 사회인지적이라는 부분도 청소년기의 또 대표적인 특징이기도 한데, 사회인지적. 보세요. 자기 중심성이 강해진다. 그렇습니다. 대단히 강해지지. 자기 중심성이. 그러니까 그 말은 결국은 모든 것을 자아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우주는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야. 개인적 우화. 자신은 아주 특별하고 독특한 존재를 생각한다. 자신을 말 그대로 우상화시킨 거야. 자기 자신을. 페이블은 그런 말이니까. 상상의 청중. 자신은 항상 타인의 관심 대상에서 타인은 늘 청소년 자신을 주시한다고. 무슨 말이냐면 상상의 청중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모습을 하고 만약에 버스를 탔다. 기차를 탔다. 그럼 사람들이 나만 볼 것 같다. 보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게 대표적인 상상의 청중이라 그래요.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 사람에 대해서. 근데 이 청소년 입장에서는 자기 중심성이 강하기 때문에 내가 최고고 개인 우월한 말은 상상의 청중이라는 모든 사람이 나를 주시하고 있다. 나만을 보고 있다. 라고 생각한 것이에요. 타인의 입장이 되어보기에 다른 사람들 입장이 되어 그들의 생각이나 감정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된다. 그렇죠. 역지사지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는다. 자, 그 밑에 이제 엘킨드가 제시한 청소년 자기 중심성으로 인해 나타나는 현상에서 아까 상상 속의 청중. 그러니까 그 얘가 지나치게 외모에 신경을 쓴다. 길을 걸을 때도 다른 사람이 자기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의식한다? 안 봅니다. 사실 관심 없어요. 다른 사람 의식에 타인이 알지 못하는 실수에 고민하고 사소한 비판에도 민감하게 반응한다. 이게 상상 속의 청중. 개인적 우상이라는 것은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한 거야. 자신의 우정, 사랑, 다른 사람 결국 경험하지 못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 다른 사람이 경험하는 죽음, 위험, 위기 등 자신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자기가 무슨 뭐 우상입니까? 그런데 그렇게 생각한다. 그게 사회 인지적 특성이다. 이처럼 신체적인 특징, 그 다음에 인지적 특징. 자, 그런가 하면은 그런 부분만 있는 게 아니고 정서적 특징도 있습니다. 자, 정서적 특징. 청소년들의 정서는 순수한 반면 불안정하고 충동적인 면이 강하다. 아까 그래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질풍노도란 말을 썼잖아요. 그 말이에요. 순수하기도 하고 불안정도. 이런 청소년에게 급격한 신체 성격 변화에 따른 긴장과 불안, 인지와 자의식의 발달로 인한 가치관의 변화와 기성세대에 대한 거부감. 그렇지. 그러니까 청소년들 입장에는 기성세대들은 다 낡았다. 우리만이 새롭다. 우리만이 세계를 꾸려갈 수 있다. 라고 생각한다는 거지. 아동 및 성인 사이의 역할 부재에서는 혼동 등이 복합적. 아까 말한 경계인, 주변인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 나온다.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예민하여 타인을 의식하여 수줍음이 많고 열성적이며 호기심과 모방성이 강하다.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예민하다. 그러니까 금방 1시간 전에 웃다가 1시간 후에 울다가 감정 기복이 심하고 예민하다. 타인을 의식하여 수줍음이 많다. 보지 않는다니까. 그런데 자기 자신을 A 주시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야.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수줍음이 많고 열성이 호기심과 모방성이 강하다. 특히 이제 호기심도 강하기도 하지만 모방성, 특히 모방성이 강하다. 그래서 뒤에도 그런 얘기 나옵니다만은 그 반두라가 들고 나온 관찰학습, 모방학습 굉장히 잘 일어나죠. 그러니까 청소년들은 자기들이 생각하는 롤모델, 대부분 롤모델이 연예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연예인과 똑같은 복장을 한다든지 똑같은 모습의 뭐 헤어스타일 한다든지, 그렇죠? 똑같이 또 행동을 한다든지 그런 게 굉장히 많죠. 그런 정서적 특성, 모방하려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 사회적 특성은 부모로부터 친구나 유명 인물로 동일시 대상이 변화한다. 그러니까 청소년 이전에 이제 아동기 때는 주로 그 아동기 때 동일시 대상은 부모가 많습니다. 남자 같으면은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 여자 같으면 우리 어머니 같은 사람. 그러다가 청소년기에 들어오면은 바뀌죠. 유명 인물로 동일 대상이 변화한다. 아까 말한 대로 이제 뭐 연예인이랄지 또는 뭐 뛰어난 사람들로 자기 롤모델을 설정. 동일시 대상이라면 롤모델이니까. 또래 집단에서의 역할, 책임, 소속을 중요시한다. 근데 이때 청소년기가 되게 되면 소속을 중요시한다는 것은 내가 어디에 속할 것이냐. 이게 이제 이런 소속을 중요시한 부분이 잘못됐을 때, 소위 말하면 일진이랄지, 이제 그 학교에서 좋지 않은 불량 서클에 가입한다든지 이렇게 돼버리죠. 이런 이제 문제의 특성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것만 있겠어요? 또 보세요. 집단의 규율과 규칙을 중요시한다. 그러니까 집단의 규율과 규칙, 제가 금방 말했죠. 자기들이 나름대로 뭔가 팀을 만들어, 조직을 만들어서 그 속에 규칙, 규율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그에 따라야 된다는 것이야.
친구 관계를 중시한다. 이게 이제 친구 관계라는 부분이 특히 에릭슨 같은 사람이 특히 이런 용어를 들고 나오는데, 친구 관계를 중요시한다라고 해서 자기 몰두, 또 친구들과 관계. 그러니까 이때는 부모보다 친구가 중요하다는 것이야, 청소년 때는. 그 전에는 유아기 때랄지 아동기 때는 부모가 중요, 가족 관계가 중요신데 이제 가족 없어서 친구. 잘 쓴 말 있잖아요. 그래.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이게 친구 따라 범죄한다. 어? 앞서도 집단의 규율과 규칙을 중요시한다. 같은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특성이 드러나더라. 이성 친구에 대한 관심이 증가한다. 이때 이제 프로이드가 말하는 성기기, 생식기기 때문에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찾는 시기가 되겠죠. 그래서 당연히 이성 친구에 대한 관심이 많아진다 라고 말하지. 자, 이처럼 이제 우리가 신체적인 어떤 특성, 인지적 특성, 또 사회적 특성, 이런 것들이 이제 청소년기 때 들고 나온 대표적인 특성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청소년의 어떤 개념, 정의, 어원, 특히 용어에 따라서 과도기다, 질풍노도다, 심리적 이육이다, 주변인이다, 제2의 탄생기다, 이런 말이랄지, 혹시 또 법률학적인 측면에서 청소년 기본법상, 특히 청소년 보호법상이랄지 만 19세 우리의 성년과 미성년 차이점, 형사 미성년자 만 14세 미만이랄지 이런 부분, 심리학적, 생물학적, 사회학적, 교육학적, 한국의 전통적 이런 내용들. 앞서 봤죠. 청소년 특징이라서 신체 생적 특징, 뭐 그건 다 이제 겪은 경우고, 인지적 특징, 인식하여 아는 것, 이건 지능적인 측면이고, 그런가 하면은 정서적으로 어떤 정서적인 양양성이 나타나고 정서적인 불안정이 나타나고 라고 하는 어떤 정서적 특성, 사회적 특성으로서는 이제 친구 또래 집단 중요시한다, 이성에 관심이 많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일단은 이제 청소년이라는 그 개념에 따른 여러 가지 정의들이랄지 어원이랄지, 자, 이런 부분도 있고, 실제 이제 청소년의 특성은 학자들의 견해가 어떤가 라는 것은 이어서 청소년의 특성 발달 이론에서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